죄짐에 눌린 사람은 다 주께 나오라. 주 말씀 의지할 때에 곧 평안 얻으리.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참 구원 주신 주께서 보혈을 흘렸네. 눈 거치게 할 피에 온몸을 잠그세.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길 되신 우리 구세주 늘 인도하시네. 너 지지 말고 믿으면 참 복을 받겠네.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온 성도 하나 되어서 영광길 걸으면 한없는 은혜 받아서 영원히 누리리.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히브리서 9장 22절 말씀. 괴로웠던 사나이, 행복한 예수 그리스도. 29세 젊은 나이에 일본의 한 감옥에서 옥사한 대표적인 저항시인 윤동주는 십자가란 시에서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쫓아오던 햇빛인데 지금 교회당 꼭대기 십자가에 걸리었습니다. 첨탑이 저렇게도 높은데 어떻게 올라갈 수 있을까요? 종소리도 들려오지 않는데 휘파람이나 불며 서성이다가 괴로웠던 사나이, 행복한 예수 그리스도에게처럼 십자가가 허락된다면 모가지를 드리우고 꽃처럼 피어나는 피를 어두워가는 하늘 밑에 조용히 흘리겠습니다. 예수님을 괴로웠던 사나이, 행복한 예수 그리스도라고 표현한 것은 참으로 시인다운 통찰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사랑했던 제자들에게 배반당하시고 은 30냥에 팔리셨으며 하나님에게조차 외면당한 삶이었습니다.
참으로 괴로운 삶이셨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하나님과 사람들을 사랑했기에 그 모든 고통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사랑했기에 행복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살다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죽을 수만 있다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진정 사랑했다면 배반도 달콤하고 죽음까지도 감미롭지 않을까요?